얼마 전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씨이에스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기업은 다들 아시죠? 삼성, 엘지, 에스케이도 아닌 바로 현대차였습니다. 삼성, 엘지도 물론 로봇 사업에 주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가전이나 서비스 영역 중심에 머물러 있다던 현대차는 이번에 정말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계속 파업을 하면서 골머리를 앓고 있던 이 노조 문제를 휴머노이드, 즉 아틀라스로 해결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간 삼만 대씩 생산된다고 합니다. 이미 엔비디아와 긴밀하게 협력 중인 현대차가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구글 딥마인드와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공장 로봇의 발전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질 전망인데요. 국내 로봇 기업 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로보티즈 등등 너무 많지만 이 국제 무대에서 미국, 중국 기업들과 경쟁이 되는 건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밖에 없다는 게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장 현대차 부스에는 자동차 딱 두 대만 가져다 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 로봇이었을 만큼 현대차는 이제 자동차 회사에서 로봇 그룹으로의 운명을 걸고 베팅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정의선 회장의 개인 사비까지 털어서 이렇게 엄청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미래 먹거리이기 뿐만은 아닙니다. 기술 투자를 넘어선 정의선 회장의 그룹 전체의 권력 구조를 만드는 핵심 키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기술에 관한 내용이 아닌 경영권과 권력 이동 이야기이자 현대차 그룹의 돈의 흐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차가 왜 로봇 사업에 사활을 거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장에서 어떤 현대차 관련 로봇주들이 대박 종목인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내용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작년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의 열 배 수익 놓치신 분들 올해 로봇 일 차 사이클의 대박 투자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의선 회장의 주요 지분 현황을 한번 살펴보면 상장, 비상장 주식 가치를 전부 다 합쳤을 때 현재 오조 원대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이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이 현대글로비스의 이십 퍼센트, 그 다음이 엔지니어링 오토 에버순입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이 현대차 그리고 기아, 현대모비스의 지분은 영 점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대로 굉장히 낮은 수치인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정의선 회장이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과제는 이 지배력을 키우는 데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 데에는 국내 십 대 대기업 중 유일하게 이 순환 출자 구조를 해결하지 못한 게 현대차 그룹이기 때문입니다. 순환 출자라는 게 세 개 이상의 계열사가 연쇄적으로 출자를 해서 자금을 늘리는 지배구조인데 이 복잡한 걸 왜 할까요? 총수 일가 지분이 적더라도 이 여러 계열사들이 지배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제일 상단에 위치한 기업이 바로 이 현대모비스, 이 현대모비스가 출자 구조의 중심인데요. 현대모비스에서 현대차, 기아로 내려오는 이 순환 출자의 고리를 끊어내고 현대차 그룹 내에서의 지배력을 강화하려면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는 현대모비스의 정의선 회장의 추가 지분 확보가 필요합니다. 보시면 정의선 회장은 현대모비스의 지분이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없잖아요. 이걸로는 현대차와 기아의 아무런 영향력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의선 회장이 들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부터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 주식을 일부 정리해서 현대모비스의 주식을 사들이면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정 회장 자산이 약 오조라고 했을 때 현대모비스는 홀랑 구백억도 안 되는 금액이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아직 상장도 되지 않은 주식이죠. 그럼 나머지 이 현대글로비스가 이조 정도에 현대차 일조, 나머지 오조 이천억 정도 되는 주식을 유동화하는 과정에서 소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은 안 내봤지만 이런 재벌들, 대주주들은 주식을 팔아치우면요, 수익금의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되거든요. 그럼 내야 되는 금액이 최소 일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는 없는 자꾸 자회사를 만들어 상장시키고 이런 순환 출자 구조니 뭐니 머리 아프게 복잡한 구조를 만드는 건데요. 대기업 오너들도 이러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니죠. 결국은 이 세금과의 전쟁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방안, 아버지 정몽구 명예회장 지분이 약 칠 퍼센트 정도고 아버지 재산도 아직 오조 가까이 되거든요. 그런데 아빠 돈은 내 돈이 아니죠. 정몽구 회장은 사남매를 두고 있는데요. 이 재산 사조 팔천억을 누나들이랑 갈라야 합니다. 정몽구 회장이 너희들은 출가 외인이니까 이거 의선이 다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유류분 소송이라고 해서 법적 상속비의 절반은 법원이 보장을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이 담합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 이십 퍼센트를 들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의 주식가치와 이십일 퍼센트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미래가 정의선 회장의 운명을 결정짓는 건데요. 특히나 미국 상장을 앞두고 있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제품 라인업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앞서 영상으로 보셨던 이 로봇개 스팟, 아틀라스, 개와 인간형 로봇이고 스트레치라고 하는 물류 자동화 전용 로봇군도 있습니다. 이 로봇들의 공통점은 정말 중요한 에이아이 칩인 엔비디아의 블랙웰이 확보가 되었는데요. 추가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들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이 로봇 스팟과 스트레치 사진에 나와 있듯이 로봇의 팔입니다. 로봇개도 단순히 정보 수집과 이 순찰만 하는 게 아니라 단단한 물건 이동 정도는 해줘야 경쟁력이 더 생길 수가 있겠죠. 이 스트레치와 아틀라스에 있어선 말할 필요도 없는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특히나 로봇개 스팟들을 공장에 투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로봇의 운영 체제입니다. 이런 여러 대의 로봇을 하나의 관제 통합 시스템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에 따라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하고 엘지가 로보티즈에 투자했듯 현대차가 기술 확보를 위해 투자 또는 완전 인수까지 할 오늘의 대박주 로봇 두 종목, 로봇팔과 이 손의 핵심 관절 기술 핵심 한 종목과 로봇 운영체제 소프트웨어 기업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텐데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구조 얘기 조금만 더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 구성을 나타낸 표를 보시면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 십 퍼센트가량 약 구 퍼센트의 소프트뱅크 그룹을 주목해야 됩니다. 지배구조를 보시면 소프트뱅크를 제외한 정의선 회장의 사비, 현대글로비스, 에이치엠지 글로벌이라고 하는 기아, 현대모비스의 합작사 지분을 모두 합치면 약 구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현대차에 굉장한 로고가 들어가 있는 투자 구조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완전 인수 의지겠죠. 자, 그런데 몇 달 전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게 연기가 됐었는데요. 이게 실패한 게 아니라 일부러 현대차가 상반기 아이피오 신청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서 상장을 의도적으로 연기시킨 거예요. 이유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본격적인 매출이 나오기 전이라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을 보게 되면 사천사백억 가량의 적자, 그리고 올해 일 분기만 하더라도 천이백억 원의 손실이 있었는데 이런 규모의 적자는요, 아이피오 준비 단계에서도 굉장히 큰 리스크 요인으로, 그리고 적정 가치를 판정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상장 이후에도 그동안의 손실을 언제 회복할 수 있을지 이런 전망이 불투명하다면 투자자들이 외면할 가능성이 큰데요. 지금에서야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들이 하나둘씩 공개되면서 다시 한번 평가를 재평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소프트뱅크의 이 구 퍼센트에 달하는 이 잔여 지분들은 어떻게 할지, 바로 이 부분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 이슈에 있어서 화두가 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 소프트뱅크가 보유하고 있는 구 퍼센트에 달하는 지분은 기존 지분 십 퍼센트를 매도한 잔여 지분입니다. 그리고 이 지분은 소프트뱅크가 풋옵션 방식으로 투자했었던 투자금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풋옵션이라는 게 뭘까요? 특정한 가격에 특정한 시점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강제로 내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인데요. 콜옵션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특정 시점에 내가 원하면 너한테 무조건 이 가격에 이걸 팔 수 있어 라고 강제성이 있는 일종의 매도 청구권입니다. 즉 소프트뱅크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올해 상장을 하지 않으면 남은 이십 퍼센트가량의 주식을 현대차에게 강제로 매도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소프트뱅크는 기존 지분 십 퍼센트만 현재 매도한 상황이에요. 즉 총 인수 자금이었던 이천구백억의 절반인 천사백오십억 정도가 아직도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양측의 입장은 어떨까요? 먼저 소프트뱅크는 약속한 대로 풋옵션의 계약대로 리스크를 지지 않고 현대차에게 절반가량의 지분을 판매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지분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은 가치평가가 오르고 상장 이후에 팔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현대차한테 팔 수가 있어서 절대 손해보지 않는 구조죠. 그런데 나머지 십 퍼센트를 팔지 않았다라는 것은 앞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주가 상승에 가치평가에 긍정적으로 소프트뱅크가 판단하고 있다라는 간접적인 요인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현대차 정의선 회장의 생각은 어떨까요? 지금 상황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나머지 잔여 십 퍼센트를 매입한다 하더라도 완전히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백 퍼센트 자회사로 만들 수 있어서 좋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미 구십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했기 때문에 상장 이후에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는 실탄은 확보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소프트뱅크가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는 간접적으로 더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현대차가 이 로봇 사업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온 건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한 목적은 결국 이 지배구조의 개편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수직 아래에 있는 현대차 그리고 기아의 지배구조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현대모비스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 현대모비스를 지분 확보하는 데 필요한 현실적인 규모가 바로 이 육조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육조 원의 현금을 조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아이피오 또는 지분의 매각으로 수익 실현을 한 다음 자금을 기반으로 현대모비스의 지분 확보가 핵심 전략이 된다는 건데요. 결국 소프트뱅크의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은 잔여 십 퍼센트의 지분이 정의선 회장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데 일조를 했고, 매각을 하면 매각을 하는 대로, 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 대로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의 구십 퍼센트는 정의선 회장이 들고 있지만 나머지 십 퍼센트인 소프트뱅크가 구십 퍼센트의 지분의 가치를 올려버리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분 구십 퍼센트 엄청난 양을 꽂아놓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시키고, 이 상장시킨 지분을 일부 매각시킨 이후 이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확보하는 게 핵심 전략이다라는 건데요. 지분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매각하는 게 현실적인 수치가 되겠고, 이 자금을 통해서 풋옵션 남아있는 약 천사백억 정도의 부담을 해소하면서 나머지는 지분 확대에 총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의선 회장은 약 육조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육조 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의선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굉장히 지분이 많은 주식이 있죠. 바로 현대글로비스의 주식을 담보로 매각하거나 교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현대글로비스의 이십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정의선 회장의 막강한 장악력이 있습니다. 이 현대글로비스의 주식 매각 또는 주식 교환을 통해서 이 현대모비스의 주식을 어떻게든 정의선 회장은 확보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현대자동차 그룹의 수직 계열화, 현대차와 기아의 지배력까지 키우는 정의선 회장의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한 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건데, 여기서 끝나지 않죠. 정의선 회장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시켰고 현금을 확보했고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확보했겠지만 결론적으로 현대차에게 남은 것은 바로 이 로봇이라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회사라는 점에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지배력을 강화했다면 이 강해진 지배력을 위해서 앞으로 그룹의 발전을 이끌어야 하는데요. 그에 대한 막대한 투자가 들어가게 된 계열사가 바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시키는 순간 이제 뒤가 없어졌습니다. 현대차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무조건 성공시켜야 하거든요. 앞으로 더 커지는 실내 서비스 로봇부터 해서 산업용 헬스케어 로봇까지 테슬라, 삼성, 엘지에게 밀리지 않으려면 더 많은 기술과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에 따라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다음으로 추가적으로 인수할 오늘의 대박 종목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그럼 이쯤에서 열심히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현대차 휴머노이드 로봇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한입 추천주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화면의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계속해서 거래량들이 일시적으로 터지면서 어느 정도 매집하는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 분출을 시작한, 상승 시세 분출을 시작한 현대차 휴머노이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 한 번도 경제 뉴스에도 증권사 리포트에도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을 받아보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하시는데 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창으로 이동하셔서 댓글창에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신 다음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간단한 설문만 참여해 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확인 후 매수에 도움되는 종목명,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은 댓글 가장 위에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한 질문 몇 개만 답변해 주시면 이십 초면 끝납니다. 잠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떠한 공부방 아니면 대장주 레포트 어떤 게 필요한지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구독했습니다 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기타 등등 여러분들의 그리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투자 방식이라든지 더 나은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설문조사를 간단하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들 앞으로 더 나은 채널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어떻게 본다면 여러분들께 뇌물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창에 있는 설문 링크 클릭해서 휴머노이드 히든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여기 있는 고정 댓글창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간단한 설문 확인하셔서 모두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번 참여하신 분들도 이번에 또 참여가 가능합니다. 아직까지 참여 안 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모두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서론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오늘 대박 추천주 먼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대박 추천주는 바로 케이엔알 시스템입니다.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를 현재 공급 중인 기업입니다. 그리고 국내 유일 전신 구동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전신 구동 시스템이다 라고 한다는 것은 이 액추에이터가 뭐죠? 여러분들 바로 모터 뭉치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모터 뭉치가 굉장히 강력해야만 이 전신을 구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현 가능해지게 될 텐데요. 말 그대로 팔다리, 전신을 구동 가능하게 한 굉장히 강한 힘의 액추에이터를 현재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공급 중이라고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하드웨어 부품 중 하나인 이 로봇 팔, 바로 이 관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관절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현재 방사선, 특히나 이 원전 관련된 로봇에 전 세계에서 딱 하나의 로봇이 상용화가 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케이엔알 시스템의 로봇 팔을 이용한 산업용 로봇입니다. 거의 백 킬로그램급 구조체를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강한 힘을 보유하고 있는 액추에이터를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공급 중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강화된 액추에이터, 즉 우리는 이 액추에이터를 유압 액추에이터라고 부르는데 이 유압 액추에이터는 앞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인간형 로봇인 아틀라스의 강력한 힘, 강력한 산업군에 투입되는 가장 중요한 역할로서 아틀라스뿐만이 아니라 이 로봇계 스팟, 그리고 산업용 로봇인 스트레치에도 적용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하드웨어 현대차 협력사 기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로봇팔 기술 확보를 위해 투자 또는 완전 인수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케이엔알 시스템, 오늘의 대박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현대의 소프트웨어 관련된 두 번째 대박주는 바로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현대 오토에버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이 현대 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는 현대그룹사 중에서 이 로봇의 운영 체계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현대 오토에버가 개발하고 현대무벡스의 조지아 공장에서 테스트 베드로서 연구를 진행하는, 한마디로 소프트웨어와 현대무벡스는 현실에서 구현 가능한 이 로봇 운영 체제를 연구 개발하는 현대 계열사 현대오토에버와 현대무벡스와 굉장히 연관이 깊은 종목입니다. 특히나 현대오토에버와 소프트웨어 로직과 차량 기능을 선제 검증하는 플랫폼을 공동 개발 중에 있는 기업입니다. 소프트웨어 로직과 차량 기능을 선제 검증한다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 소프트웨어가 올바르게 작동할지 선제적으로 검증하는 플랫폼이라고 보면 될 텐데, 말 그대로 이 로봇이 올바르게 작동하는지 아닌지 이 부분을 테스트하는 플랫폼을 현대오토에버와 함께 개발 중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현대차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생태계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현대오토에버, 현대무벡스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이뿐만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개발 엠오유를 한 가지 더 체결한 것이 있는데, 바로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에스디브이죠. 바로 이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도 함께 현대차와 기아와 연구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함께 연구개발한 내용들은 현대오토에버의 기능이 현대무벡스 공장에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의 성능 검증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소프트웨어로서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입장에서도 이미 지분율 칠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슈어소프트테크의 이 대 주주로서 지분을 확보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기업으로는 하드웨어 중심의 로봇 기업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반 로봇 플랫폼 기업인 슈어소프트테크를 소프트웨어 확장을 위해 투자 또는 인수가 유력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오늘 두 번째 추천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정의선 회장의 현대차 지배구조 개편의 운명이 달려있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휴머노이드 로봇 추가적인 기술 확보를 위해서 투자 및 인수가 유력한 오늘의 추천주로 이 케이엔알 시스템과 슈어소프트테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 로봇의 액추에이터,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소프트웨어 현대차에서 가져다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종목도 최근 급락장이 나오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각 종목별 매수 매도 타이밍과 공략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기관과 외국인의 예상 수급 구간, 세 번째로 향후 급등 구간 진입 시그널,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필요하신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이 구글 설문 링크 확인하시고 참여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발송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예시로 들면서 어떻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진엑스텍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진엑스텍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벌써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무상증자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서 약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어, 가만히 있어도 어, 이게 올랐는지 내렸는지 사실 본업을 하면서 잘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나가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타점과 수급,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매 관련된 노하우를 함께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 이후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만 한 번 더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현대무벡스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소개드린 이후에 이전 신고가 이만 육천오십 원 체크하면서 추적 관찰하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이탈하지 않고 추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 다음은 에스오에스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신고가 돌파가 가장 중요한 구간이다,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신고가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십 퍼센트 브이아이 발동했다고 여러분들한테 함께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자, 이렌시스 볼 텐데 이렌시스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오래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에요. 이미 목표가를 달성을 했지만 다시 한번 재돌파 시도 중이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 재달성 유무 체크해 봅시다 라고 간단하게 코멘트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뉴로메카 소개시켜드린 지 하루 만에 엄청난 상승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고요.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이렇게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전날 소개시켜드린 성우하이텍 관련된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목표가이자 저항가 팔천삼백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팔천오백 원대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 매매 관련된 어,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 이러한 부분들 관련된 노하우들을 함께 공부방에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그냥 저 좋자고 그냥 아무 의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제 채널이 오만 명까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앞으로 십만, 이십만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개방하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을 최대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보시면요, 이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제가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제가 개장일마다 매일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또 너무 많아지면 제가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후로 천 명까지만 입장을 받겠습니다. 한 방당 천 명까지만 좀 채워 넣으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방에 한 육백오십 명 정도 이 두 번째 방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약 삼백오십 명 정도가 좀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어, 이 링크가 천 명이 넘어가면 삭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링크가 보이는 한 언제든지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자동으로 여러분들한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링크 클릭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링크가 나오지 않는다면 참여 신청이 완료가 된 거기 때문에 참여 신청 이후에는 초대 링크를 따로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입장을 하지 못하시더라도 나중에 추가로 개설될 때 발송을 해 드릴 예정이고, 앞서 봤었던 이 히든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예정이니까 간단한 설문조사 이십 초면 가능하니까 이십 초만 진행하시고 준비한 선물 모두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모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